하나 있으면 투표 하나씩. 오케이, 두 개까지. 예, 두 개까지. 예. 오케이. 안녕하세요. 23년 10월 29일 일요일 고군분투입니다. 저는 지금 밀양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밀양의 한 초등학교인데요. 바로 산외초등학교입니다. 제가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바로 오늘 이곳 산외초등학교 총동창회에 바로 우리 박서진 가수님이 오시기 때문입니다. 후. <laughs> 그래서 제가 울산에서 제 초등학교도 아닌 <laughs> 남해초등학교 총동창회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아직 가수님이 오시기까지는 대략 한 1시간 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남아 있는데요. 벌써부터 이제 우리 관광버스들 대동해서 우리 답별님들도 많이들 이렇게 와 계십니다. 제가 짜라란 이렇게 우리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을, 네, 여기 오신 분들에 한해서 박서진 노래 중에 좋아하는 노래를 한번 설문조사 해볼 건데요. 노래 제목은 진아야, 별아 별아, 흥해라 때문에 이렇게 총 4곡이 되겠습니다. 여기 노래 4곡은 제가 좋아하는 노래로 이렇게 뽑았습니다. 아, 잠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예. 투표는 여기 짜라란 스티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나 이제 사랑할 나이. 거의 오늘 요 마을 잔치네요, 잔치. 박서진 노래 중에 혹시 좋아하는 노래 하나 있으면 투표 하나씩. 오케이, 두 개까지. 예, 두 개까지. 예. 오케이. 절로 좀 옮겨야겠다. 여기서 다 붙이면 안 된다. 자, 자. 아, 예, 고맙습니다. 두 개만. 예. 아, 두 개씩. 두 개씩 해야 되는데, 어떤, 했어요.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자, 요 사람, 식사. 예. 아, 괜찮아요. 내가 그거 하면 돼. 참, 이게 딜레마인데, 하나씩 마셔요. 아이고, 오늘 뭐, 아유, 예.
Thank you, 흥해라.
예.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 야, 오늘 뭐 거의 잔치날이에요, 잔치. 밀양 요 동네 잔치입니다, 잔치. 안녕하세요. 혹시 박서진 노래 중에 좋아하는 노래 있으면 투표 하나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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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아야, 별아, 별아, 흥해라, 때문. 불과 한 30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이게 엄청나게 스티커가 붙여졌습니다. 물론 <laughs> 사람은 뭐 이 스티커에 한 반은 되겠죠. 반은 되겠는데 우리 이제 팬분들께서 워낙 이 노래가 다 좋다 보니까, 예, 하나만 결정할 수 없는, 예, 어찌됐든 노래 설문조사한 결과는 진아야가 압도적으로 1위를 했습니다.
역시 우리 박서진 노래하면은 역시 진아야네요. 진아야네요. 오늘 이렇게 저희 설문조사에 참여해주신 모든 답별님들을 포함해서 밀양 여기 산외 초등학교에 찾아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깊숙이 나갔다니 그 후퇴는데 기억이 떠난다면 보내주리 너무 빈해진 그날 밤 모습 긴긴 날 그리워 몸부림쳐도 난 차갑게 말하리라. 안녕이라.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 우리 또 만나요. 안녕이라. 감사합니다.